오늘은 씨.
자, 여러분들 지금 보면 어, 여러분 보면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했나요? 지수로그 함수 끝까지 다 안 나갔죠?
네.
네.
그러면 이제 그거 좀 어느 정도 마무리를 짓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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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수로그 함수 어디까지 했나요?
육 다시 해야
어? 사 다시 오 할 차례예요?
사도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사도시고 중국어로
지난 시간에 이제 지수로그 함수를 하면서 그냥 기본적인 것만 얘기를 합시다. 지수함수 로그 지, 지난 시간에 얘기하면서 자, 지수함수는 y는 에이엑스로 표현되어서 그래프가 어떻게 a가 양이면 양이 아니라 뭐보다 일보다 크면 오른쪽 위쪽으로 이렇게 커져갑니다. 근데 특징 한번 보세요. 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이의 네제곱 하면 크기가 지금 점점 점점 어떻게 돼요?
네.
커져가죠. 그러니까 x값을 이, 삼, 삼, 일 했다는 얘기는 좌표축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고 있다는 뜻이고, 그 값 자체가 크고 커지고 있다는 얘기는 y값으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얘가 뭐 일반적인 직, 직선의 방정식처럼 이렇게 일정한 기울기를 가지고 가는 건 아니지만 어때요? 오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가고 있는 건 분명한데 어떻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 어? 거듭제곱의 관계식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다. 그러면은 이제 a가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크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뭐 이분의 일의 제곱이나 이분의 일의 세제곱이나 이분의 일의 네제곱을 보면 얘는 사분의 일, 얘는 팔분의 일, 얘는 십육분의 일. 얘가 커지는 것보다 많이 커지는, 커, 얘가 커지는 거에 비해서 얘가 많이 작아지진 않아요. 그렇죠? 하지만 어때요? 하지만 어때요? 어쨌든 작아지는 경향성을 보여요. 어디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갔을 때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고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 x값을 음수값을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제곱하면 뭐예요? 이거 뒤집는 게 음수니까 이의 제곱과 같아서 사가 돼요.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애가 이런 그래프가 나온다고. 그래서 오른쪽 위, 왼쪽 위쪽에서 오른쪽 아래쪽으로 이렇게 가는데, 자, 이때는 x축이 뭐야? 점근선이 되어서 가까워지기는 하지만 만나지 않는다. 이걸 우리 점근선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얘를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평이동시키면 점점 가까워지는 이 선도 같이 따라서 움직여요. 왜냐하면 얘가 작아지거나 얘가 이쪽으로 갔을 때 작아질 때 이 선을 더 밑으로 내려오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그 선도, 점근선도 같이 따라다니면서 그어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y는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x와 같은 요거는 로그 함수. 뭐라 그랬어요? 얘와 어떻게 y는 x에 대해서 어떤 그래프? 대칭인 그래프 이렇게 그려진다 그랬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얘와 이거에 대해서 대칭 그래프니까 어떻게 그려져요? 이렇게 그려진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역함수, 그러니까 얘랑 얘는 역함수 관계에 있는데 역함수의 관계에 있는 그래프들은 어떻게 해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의 형태를 갖습니다. 이건 이제 수하에서 나오는 내용인데 단편적으로 계속 들어두세요. 그럼 수하에서 나왔을 때 어때? 아, 그렇다 그랬지? 라고 기억이 나고 익숙하면 익숙한 만큼 빨리빨리 머릿속에 들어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몰라서 머릿속에 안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익숙하지 않아서 머릿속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얘 그래프는 미친 a가 일보다 크면 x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얘도 같이 얘가 커지면 커질수록 얘 전체의 값도 커져요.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는데 반드시 이를 통과합니다. 얘도 이를 통과해야 돼요. x가 영일 때는 항상 일이 나오니까 얘는 어, 아니, y, 그러니까 x가 영일 때는 y가 일이 나오고 얘는 x가 일일 때 y가 영이 나와요. 그쵸? x가 일일 때는 진수가 일이면 지수는 뭐가 나와야 돼요? 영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a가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클 때는 어떻게 그려져요? 이렇게. 사실 선생님이 이렇게 그렸지만요. 뭐 상관없군요. x, x가 커져갈 때 y 값이 어떻게 해요? 떨어지는, 작아지는 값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죠? 그래서 얘는, 얘는 x의 범위가 영보다 큰 범위에서 그려지잖아요. 그쵸? 영보다 큰 범위에서 그려지지만 y, 즉 치역은요, 모든 실수예요. 전범위에서 다 그려지죠. y축 전범위에 다 그려져요. 얘도 마찬가지로 x가 양, 양, 양인 범위에서만 그려지지만 y는 모든 실수예요. 얘는요, x가 모든 실수지만 y는 영보다 큰 범위에서만 그려져요. 마찬가지로 얘도 어, x는 전범위지만 y는 영보다 큰 범위에서 다 그려집니다.
지금 선생님이 지금 정의역과 치역에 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있는데 봐봐요. 얘와 얘는 역함수 관계에 있다 그랬는데 얘를 x는 하고 풀어가지고 엑스와이를 바꿔놓으면 얘가 이 모양으로 바뀌는 역함수 관계에 있는데 이때 얘의 정의역과 치역, 즉 x값의 모임과 함수값의 범위가 역함수를 구했을 때는 x값의 모임, 즉 정의역이 여기 와서 뭐가 돼? y값, 함수값의 모임인 치역이 되고 여기에서 y값의 모임, 함수값의 모임인 치역이 여기는 x값의 모임인 정의역으로 바뀝니다. 역함수를 구하면 그렇게 바뀌어요. 그렇죠? 그렇게 됐었어요. 그럼 이제 그 다음 우리가 얘기를 했던 게 무슨 얘기를 했냐 하면 그 다음에 어, 이런 함수에서도 특정 범위가 주어지고 최대 최소를 구할 수가 있었는데 그냥 단순히 y는 이의 x제곱하고 x가 어디로부터 일부터 이까지입니다 라고 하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겠느냐. 여기 일을 통과하면서 얘가 일보다 크니까 오른쪽 이쪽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 그려지고 일, 이니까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얘는 단조롭게 증가하는 그래프라 그랬죠. 우리는 이걸 단조 증가라고 얘기를 했었고 단조롭게 증가를 하기 때문에 아 단조롭게 증가한다는 얘기는 한 번 증가하면 끝까지 증가. 그러니까 x가 작을 때 y값도 작고 x가 클 때 y값도 크구나. 그럼 여기서 최소, 여기서 최대. 그럼 일 집어넣으면 여기는 이, 이 집어넣으면 여기는 사와 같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래서 y의 범위, 즉 최대 최소의 범위가 이부터 사까지로 이렇게 찾아지는 거예요. 최대 최소. 그죠? 그다음에 y는 삼을 밑으로 로그 삼을 밑으로 하는 x의 범위가 x가 삼부터 구까지로 이렇게 잡아지면 얘 뭐예요? 일보다 크죠? 어? 그죠? 일보다 크니까 어떻게 해요? 오른쪽 이쪽으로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가 나올 거고요. 또 여기가 일인데요. 이것도 단조 증가하죠? 한번 증가하면 끝까지 증가. 그렇기 때문에 x가 삼부터 x가 구까지면 삼일 때가 최소가 나오고 구일 때가 최대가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y는 음, 로그 삼분의 일 일을 밑으로 하는 x라고 하면 어떻게 그래프를 그려야겠어요? 얘가 일보다 작으니까 이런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또는 얘를 어떻게 바꿀 수도 있어요? 밑을 뒤집어서 로그 삼을 밑으로 하는 x로 바꾸면서 삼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지수를 앞으로 빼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럼 이 부호는 누구, 누구의 부호예요?
y의 부호라고 했죠? 그죠? y의 부호니까 아, y 대신에 마이너스 y가 왔어. 그럼 기준, 요걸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이게 원래 월, 원래 요거의 그래프니까 다시 원래 요거의 그래프니까 요걸 기준으로 봤을 때 y 대신 마이너스 y가 왔어. x축의 대칭이네. x축에 대해서 얘 올리고 얘 내려가지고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선생님은 개인적으로는 밑이 이렇게 일보다 작은 거는 별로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렇게 바꿔가지고 풀어요. 알겠죠? 이대로 푸나 이걸 바꿔가지고 푸나 똑같습니다. 범위는 삼부터 구까지라고 하면 얘는 단조 감소예요. 한번 감소하면 끝까지 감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x가 작을 때 x가 큰 거보다 상대적으로 커요. 그래서 x가 작을 때 왼쪽 끝이 작은 쪽 끝이 최대고요. 큰 쪽 끝이 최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집어넣으면 삼 집어넣으면 일 나오니까 마이너스 일 최대죠. 그 다음에 구 집어넣으면 삼의 제곱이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이. 그래서 어, 뭐야, y가 마이너스 이 해서 이런 범위가 뭐야, 최대 최소가 되는 거죠. 그죠? 지난 시간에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그 외에도 이제 뭐, 음, 뭐, 뭐라 그럴까. 이차함수와 엮어가지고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것들도 잠깐 했었어요. 오늘 해야 되겠군요, 그거는. 자, 그래서 사 다시, 그, 앞에 유제 문제 중에서는 질문이 혹시 없나요? 네. 네, 그러니까 질문이 없으면 꼭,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 아주 나중에 보라고 올려놓는 거 아니에요. 어? 그때그때 다시 반복해서 반복해서 여러 번 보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그거를 선생님이 이렇게 지금 다른 얘기하는 것까지 다 보라는 얘기 아니에요. 유튜브는 이렇게 한번 터치하면 십 초씩 앞으로 넘어가고 또 그것도 아마 그 넘어가는 시간을 설정할 수 있을 거예요. 좀 스킵 스킵 해가지고 필요한 부분만 탁탁탁 찾아보라는 얘기입니다. 네, 사 다시 육 번 할 차례라고요. 기본 사 다시 육 번입니다. 첫 번째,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y는 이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로, 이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x 플러스 이, 요거의 최소값과 x의 값을 구하라 했습니다.
어, 이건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요, 그냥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x를 치환해가지고 a로 치환해서 a에 관한 이차 함수로 보는데 치환될 때 범위도 같이 딸려와야 돼요. 그 범위에 맞춰가지고 최대최소를 구한다고요. 알죠? 그래서 치환할 때는 항상 범위가 따로 생기지 않는지 꼭 확인을 하고 대부분이 따로 생기기 때문에 만들어서 생각해라. 알겠죠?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어떻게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이엑스를 치환하는 방법도 있어요. 선생님은 이렇게 풀어봤는데요. 이렇게 푸는 게 식이 훨씬 간단하기는 해요. 근데 특별한 조작이 약간 필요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푸는 건 아마 책에 이렇게 풀어놨을 테니까 참고하고요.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이엑스가 뭐야? a인 것으로 치환을 해놓고 보면 어, 요식은 두 배의 요거를 a로 놨으니까 a제곱 플러스 요거는요, 앞에 요거를 이렇게 내리면 이에이가 되겠죠? 그래요? 그 다음에 문제는 이제 얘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만약에 요거를 이로 묶어보면은요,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x 플러스 일이 되겠죠. 맞아? 그럼 요거 자체가 뭐가 돼요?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이죠? 그럼 요거랑 요거랑 어떻게 하게 돼요? 곱하게 되겠죠. 돼요? 응. 지금 뭐냐면 뒤에 이에 어, 로그, 그러니까 요, 요거 자체가, 요거 값 자체가 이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이엑스가 되기 때문에 이에이가 되는 거야. 그죠? 어, 졸려서 어쩔 줄 몰랐네. 그러면은 이에이 제곱 플러스 사에이와 같이 이렇게 써지겠죠. 문제 있을까요? 문제 없죠? 그죠? 어. 그러면 우리가 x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는 데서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x 하면 얘는 뭐가 돼요? 양변에 로그를 취한 거니까 로그 이를 밑으로 한 이니까 일 되죠. 그러면은 어디 요, 요걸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로그 이를 밑으로 한 x 더하기 일 하면 로그 이를 밑으로 한 이인 거니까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아니, 이를 밑으로 하는 아까 여기서 했던 것처럼 이엑스가 되는 거죠. 양변에다가 이를 더해야 되니까 여기 이가 되겠네, 이번에는. 그치?
그죠? 그럼 얘는 뭐보다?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범위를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의 범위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범위 안에서의 최대 최소를 찾게 되는 거예요. 되겠죠? 그럼 이제 이거 표준형을 봐야지 최대 최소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두 배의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인데 얘는 어디에 이렇게 곱해서 밖으로 내쫓아주면 마이너스 이가 밖에 있고요. 두 배의 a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와 같은 표준형이 나오게 돼요. 자, 그럼 얘는 어떤 그래프예요? 이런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고요. 축이 a는 마이너스 일인 거고요. 범위가 어디로부터예요? 이부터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더 오른쪽에 있는 이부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범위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뭐만 구할 수 있어? 최소값만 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문제에서 뭘 물어봤어요? 최소값만 물어봤어요. 이해 갈까요? 이거는 지울게요. 이것도 범위를 만드는 거니까 이거 지울게요. 최소값만 물어봤어요. 그래서 어, 따라서 a가 얼마일 때 이일 때 최소값을 간, 가지니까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삼의 제곱 곱하기 이니까 십팔, 구, 이십팔 빼기 이니까 십육이 되고요. 그때 x값도 찾으라 했으니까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이엑스가 이인 거니까 이엑스는 뭐가 돼요? 이거 이의 제곱인 거니까 사죠? x가 이예요. 따라서 x가 이일 때 최소값 십육 이렇게 찾으면 문제가 원하는 대로 다 찾은 게 되겠습니다. 그죠? 그죠? 두 번째, 요거의 최대 최소와 x의 값을 구하라 했습니다. 자, 봅니다. 이 문제에서 가장 큰 문제가 뭐, 어, 뭐예요? 로그를 가지고 함수를 만드는 것도 희한한데 그 로그를 가지고 이 차 방정식, 이 차 함수식을 만들어가지고 또 푸는 것도 더 희한한데 거기에다 대고서 x 위에 로그 x를 얹어놓고서 최대최소를 구하라니 피곤하죠? 그죠?
자, 근데 잘 생각해 봐봐요. 우리가 맨 처음에 로그를 배우기 시작했을 때 로그를 하는 이유는 뭐라 그랬어요? 지수에 있는 어떤 수나 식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편하게 다루기 위해서 밑 있는 쪽으로 내려버리자라는 게 로그의 어떤 편리함이었었어요. 그쵸? 그리고 필요성을 채워주는 방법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로그가 여기 올라가서 우리가 불편하게 느낀다는 얘기는, 지수에 올라가서 불편하게 느낀다는 얘기는 이 지수에 있는 로그를 어떻게 하면 바닥으로 끌어내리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해가요? 지금 우리가 지금 따지고 있는 로그는 다 상용 로그예요. 지금 뭐라고 표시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름 밑으로 하고 있지만 여기 안 표시가 돼 있으면 뭐라고요?
음.
로그가 기본이 밑이 십인 상용 로그예요. 알겠죠? 선생님 이런 거 반복해서 얘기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그냥 넋놓고 들어, 들어도 뭐 이렇게 귀 속에 계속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니까 이런 거 얘기할 때 캐치해가지고 계속 익숙하게 넣어두세요. 머릿속에. 알겠죠? 자, 그러면은 요거를 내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지수를 내리기 위해서는 전체를 로그의 형태로 바꾸든가 아니면 양쪽에 똑같이 밑이 같은 상용 로그를 취하든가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는 양변에다가 상용 로그를 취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로그 y고요. 워터파크 개장하면 어떻게 될까요?
못할걸요?
어?
엠바 막 몇 개 통제할걸요?
뭘 통제해?
여기 뭐 못 들어오고
코로나 때문에? <laughs> 졸지 말라고! 졸지 말라고!
그렇게 선생님이 그러시면
자, 채널명을 다음에 이제 워터파크 김으로 바꿔버릴 거야. 여름엔 워터파크 김, 응? 겨울엔 아이스, 아이스링크 김 해가지고 바꿔가지고 겨울에는 얼음 뿌려버리고 여름에 <laughs> 물 뿌려버리고.
아이스 얼음.
자, 보세요. 졸지 말라고. 졸지 말라고. 자, 그러면은 로그 백 엑스 제곱 나누기니까 분모에 x 로그 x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보기 편하라고 이렇게 다 일일이 나, 나눠가지고 써주잖아요. 그럼 얘는 로그 백 엑스 제곱 빼기 로그 x의 로그 x예요. 그죠? 그럼 대충 보이죠? 그러면 로그 어, 백 더하기 로그 x의 제곱인데 앞으로 이를 빼주고요. 그죠? 어, 야!
어. <laughs>
아이, 부러졌잖아.
작업장.
아니, <laughs> 비싼 분필, 분필이란 말이야. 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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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내려주면 로그 x 곱하기 로그 x니까 우리는 뭐라고 쓸 거예요? 이거 전체 제곱이라고 이렇게 쓰겠죠. 이야, 로그 x를 갖고 이차 함수를 만들었어요. 그쵸? 신나죠? 어. 그러면 정리 살짝 하고 요건 이니까 플러스 이 디로 쓰고요. 요거는 로그 x에 대한 제곱 더하기 이 로그 x. 그럼 여기서 우리는 무엇이라고? 로그 십을 밑으로 하는 상용 로그 x를 얼마로? a로 치환을 합니다. 그죠? 요거 로그 x는 갖는 x값의 범위, 그러니까 로그 x가 갖는 y값의 범위는요, 이렇게 그려지는 애니까 y 전범위가 y의 범위예요. 그러니까 얘의 범위가 뭐가 된다고요? 모든 실수이기 때문에 a도 역시 모든 실수가 그냥 되는 거예요. 따로 범위가 정해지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면 그러면 얘는 뭘로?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이와 같이 이렇게 쓸 수 있고 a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과 같이 쓸 수 있으니까 x equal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값은 x가 아닙니다. a입니다. 얼마? 플러스 일이 됨을 알 수 있고 최대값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책에서 묻는 거는 뭐가 물었어요? 오야, 최대값을 물었어요? 아, 여기 마이너스 있죠? 잘못 써주고 가만히 있어. 마이너스 있는데 여기 마이너스, 여기만 다시 합시다. 미안합니다. 최대값이 있어야죠. 이차항이 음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하고 여기 플러스 이 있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이어서 a equal 일일 때 최대값 삼을 갖는데요. 얘는 로그 x가 일인 거니까 x가 얼마일 때? 십일 때. 요거 밑이 십인 게 생략되어 있으니까요. 그쵸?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되겠어요? 그냥 지수, 지수에 로그 앉아있어서 되게 걱정했는데 사, 사, 저번에 풀어놓고 보니까 뭐 어때요? 어? 로그 x를 가지고 이차 함수를 만들었죠? 근데 여기, 여기서 한 가지 덜 풀어진 게 있어요. 뭐가 덜 풀어졌을까요?
최대값이 삼이 아니에요. 왜 삼이 아닐까요? 우리가 지금 구한 얘는요, 애초에 원식에다가 상응로그를 취한 값에 대한 범위에서의 최대값이에요. 그럼 얘는 뭘 구한 거예요? 로그 y 값을 구한 거예요. 그럼 얘도 풀어버리면 y는 얼마가 되겠어요? 십의 세제곱인 천이 뭐가 돼요? 진짜 최대값이 되는 거죠. 이게 아니라. 그죠? 되겠죠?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정신을 차리시오. 오늘은 무슨 일이 있어도 지수로그 방정식을 끝내고 말리라.
선생님 제발.
자, 사 다시 칠 갈까요?
잠시만요.
이거 지워도 돼요? 안 돼요. 좀 기다릴게요. 이게 넣어놓고 있지 말고, 어? 들으면서 쓰면서 정신 바짝 차려야지 들으면서 써지는 게 가능해요.
쌤, 에어컨 온도 좀 높여주세요.
온도를 높여달라고? 온도를 떨어뜨려달라는 얘기인가?
아니요. 추워요.
네, 끄지 않는 이상은 거기에 온도를 더 낮추는 게 의미가 없고요. 콩 양을 좀 낮게 조절해주세요. 내가 누군가 이름을 부르기 힘들, 그 지금 이게 동영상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름을 안 부르려고 노력 중이야. 어? 고, 어깨를 들고 눈을 뜨시오.